홈플래닛 2인 1 유선 청소기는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13,000Pa의 강력한 흡입력으로 먼지와 머리카락, 반려동물 털까지 손쉽게 제거합니다.
Artlist.io.
유선의 장점으로 항상 일정한 흡입력을 유지하며 가벼운 무게와 편안한 그립감 덕분에 한 손으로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2인 1 기능으로 핸디형과 스틱형으로 변환 가능해 좁은 공간부터 넓은 바닥까지 모두 청소할 수 있습니다. 구매자들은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다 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작지만 강한 청소기로서 혼자 사는 분들에게 특히 추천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